경기도 남양주시 평내동 학원, 영어, 수학, 경기도 남양주시 평내동 평내마을 평내 일 차 대주파크빌 아파트 근방에 위치한 평내동 소수정예학원은 초등 고학년부터 중학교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수강할 수 있으며 일 대일 맞춤으로 수업을 진행하는 학원입니다. 수업료는 초등 십사만 원, 중등 십오만 원, 고등 십칠만 원부터입니다. 남양주 신촌초등학교, 남양주 백봉초등학교, 평내중학교, 장내중학교, 평내고등학교 등 기초부터 수업이 가능하고 각 학교별 내신과 시험 준비를 철저하게 하며 영어, 수학 전문 선생님들이 일 대일 맞춤으로 수업이 이루어집니다. 일반 학원과는 차별성을 두고 있는 학원이며 학생에게 맞춤 커리큘럼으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어서 중하위권 학생과 기초가 부족한 학생에게 가장 알맞은 수업으로 진단, 처방, 상담, 맞춤, 지도를 하며 성적 향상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저희 경기도 남양주시 평내동 학원은 소수 정원으로 정해진 인원만 모집하고 있습니다. 예약 상담을 꼭 해주세요.